네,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자 여러분. 시간의 자유와 경제적 자유를 함께 만들어갈 주식하는 전산쟁이 주식공무원, 주식공무원입니다. 어, 간밤 미국 시장은 트럼프의 관세 위협, 연방준비위원회의 금리 결정을 앞두고 미국 삼 대 증시가 어, 이틀 연속 약세를 이어갔습니다. 다우존스 산업지수가 마이너스 영 점 구오 퍼센트를 기록을 했고요. 나스닥 종합지수 마이너스 영 점 팔칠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지수 역시도 마이너스 영 점 칠칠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어, 미국의 무역 적자가 상당히 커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 발표된 미국의 무역수지, 네, 마티님 어서 오십시오. 어, 이천이십오 년 삼월 달에 천사백오억 달러에서 달러로 확대되면서 무역수지가 크게 그 사상 최고치의 마이너스를 경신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그래프가 노란색이어서 잘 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선을 한번 이렇게 그어볼게요. 이렇게. 네. 네, 무역수지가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시장의 전망치는 천삼백칠십억 달러였는데 어, 실제로 발표된 거는 천사백오억 달러로서 수입이 사 점 사 퍼센트 증가하면서 사월에 더 많은 관세를 부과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우려가 시장에 반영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트럼프에 대한 관세에 대한 우려가 시장에 반영되고 있는 모습인데, 연준이 금리 인하에 대해서 확실한 이야기를 해주지 않고 있잖아요. 사실 연준 입장에서는 지금 현재에서 금리를 쉽게 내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불확실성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인데, 이런 부분들을 시장은 굉장히 안 좋게 보고 있는 상황인 거죠. 물론 이제 어, 금리 동결 확률은 이만큼 높지만 시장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이제 파월 연준 의장의 어떤 발언일 텐데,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을 앞두고서 시장이 조금 경계를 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스콧 베센트가 뭐, 뭐 여러 가지 시장을 달래는 이야기들을 했죠. 어, 미국이 어, 글로벌 자본의 최우선 투자처이며 어, 내년에 미국의 경제 성장률은 삼 퍼센트가 될 것이고, 또 이번 주에 어느 정도의 관세 결정이 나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는 했지만, 하기는 했지만 트럼프가 새롭게 어, 영화라던가 또 이 제약이라던가 의약품 품목별 과세를 진행하겠다라고 하는 이러한 이야기들을 하면서 어, 트럼프가 최, 최근 조금 약간 조용히 하고 있었잖아요. 어, 이런 유화적인 어떤 태도가 바뀐 것 아니냐라고 하는 이런, 어, 관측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어, 관련주인 일라이릴리 어저께 마이너스 오 점 육사 퍼센트를 기록을 했고요. 머크 같은 경우에도 마이너스 사 점 오구 퍼센트로 하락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또한 새로운 캐나다 총리와의, 어, 대화에서 면전에 대고, 어, 캐나다는 미국의 오십일 번째 주가 돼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굉장히 뭐 저 같으면 이게 뭐 싸우자는 건가 이렇게 생각이 들 텐데, 어, 캐나다 총리 같은 경우에는, 어, 물론 이제 점잖게 <laughs> 점잖게 이 캐나다는 판매용이 아니다라고 이런 이야기를 했지만, 또 트럼프는 거기다 대고 절대라는 건 없다, 또 이런 이야기를, 어, 하기도 했습니다. 이날 또 다른 특징주로는 테슬라가, 어, 일 점 칠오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 테슬라의 유럽 판매가 여전히 좋지 않은 것이 확인됐습니다. 특히 영국에서의 판매 같은 경우에는, 어, 지난달 대비해서, 어, 자그마치 육십이 퍼센트가 감소한, 육십이 퍼센트가 감소한, 어, 이 오백십이 대, 어, 영국 자동차 협회의 등록 대수가 오백십이 대인데요. 그렇다고 한다면 야 이거 뭐 그런 얘기 할 수도 있잖아요. 영국에서 그러면은 전기차가 덜 팔리는 거 아니냐, 전기차 캐즘이 있는 거 아니냐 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어, 비와이디라고 많이 요즘에 들어보셨죠? 중국 업체. 이게 우리나라에도 대리점이 들어와 있, 있더라고요. 제가 얼마 전에 마곡에 가가지고도 한번 봤는데, 이 비와이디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러면 영국에서의 매출이 어느 정도 늘어났느냐? 어, 자그마치 육백오십 퍼센트가 늘어났습니다. 육백오십 퍼센트가 늘어난 이천오백십일 대. 그러니까 성장률과, 어, 이 판매 대수 모두 다 테슬라를 압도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이게 중국 전체가 아니고요. 중국차 전체가 아니고 비와이디, 어, 단일 차종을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이런 이유로 테슬라가 최근에 조금 올라왔지만 다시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어, 어저께 이제 팔란티어 같은 경우에 어, 어닝 서프라이즈를 냈죠. 하지만 향후 가이던스에 대한 우려가 나오면서 주가가 어, 하루 만에 십이 점 영오 퍼센트. 최근에 팔란티어의 주가가 나쁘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고점 시그널인지 아니면은 뭐 차익 실현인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팔란티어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도, 어, 이 향후 가이던스, 이제 이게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는 부분이고요. 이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향후 가이, 가이던스에 대한 어떤 그 근거를 제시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빠진 것으로, 어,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국제유가 같은 경우에는 국내도 최근 들어서 가장 하락한 아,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어저께 같은 경우에 국제유가가 삼 퍼센트 넘게 상승을 보이면서 이렇게 반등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국제유가가 뭐 하락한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오펙 플러스의 감산 철회, 거기다가 사우디의 감산 철회, 이런 것들이 크게 작용했으며, 이번에 이렇게 다시 국제유가가 그래도 육십 달러까지 어느 정도 근처까지 올라올 수 있던 이유는 이제 중국이, 중국이 어, 연휴를 끝내면서 수요가 늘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런 기대감 때문에 국제유가가 육십 달러 근처에서 지금 현재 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번 주에 이제 우리나라가, 우리가 이 어린이날과 어, 석가탄신일, 어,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 이제 오늘이 수요일이잖아요. 이렇게 사 일 동안 쉬어가는 가운데 뭐 여러 가지 시장에서의 변화가 뭐 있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버크셔 해서웨이의 어, 워렌 버핏이 이제 은퇴, retire를 선언을 했죠. 뭐 그런 사건도 있었고, 어, 근데 이제 제가 top pick으로 뽑자면, 어, 환율이, 이 대만의 환율이, 어, 폭등을 한 겁니다. 이 지금 대만의 환율 같은 경우에는 연평균 육에서 칠 퍼센트의 변동성을 보여요. 그런데 이게 이틀 만에 구 퍼센트 급등을 했거든요. 이 이유가 무엇이냐를 놓고 이제 갑론을박이 막 나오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지금 대만 정부는, 어, 미국과 이 무역 협상을, 관세 협상을, 어, 조율 중인데, 상호관세를 조율 중인데, 미국이 예전에, 어, 아시다, 이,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천구백팔십오 년도 그 이후에 태어나신 분들도 상당히 많으시겠죠. 저는 천구백칠십 년대생이기 때문에 이제 기억을 하는데, 어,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플라자 합의라는 걸 통해서 일본의 환율을, 어, 이 절상시키는 그런, 어, 사건이 있었습니다. 어, 환율을 절상시키게 되면 어떻게 되죠? 그 나라의 환율이 굉장히 가치가, 어, 그 통화 가치가 커지게 되고 미국의 달러 가치가 적어지게 되죠. 그렇게 되면 이 수출, 그러니까 무역에 있어서 무역 수지, 무역 수지 적자를 조금 덜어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진 겁니다. 물론 제가 이게 말씀드리는 것처럼 플라자 합의라고는 하지만 이건 합의는 아니죠. 반강제적으로 야 니네 환율 절상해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건데, 이 대만 정부가 이 부분에 대해서 용인을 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가 흘러나오면서 이 미국 이 대만 달러를 살려고 하는 이런 니즈가 많아지면서 이 대만의 환율이 급등을 하는, 또 대만의 환율이 급등을 하니까 아 이거 아시아 증시도 연속적으로 어 급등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가, 가치가 급등하는 거예요. 환율은 떨어지겠죠. 그래서 이 역외 환율 같은 경우에 지금 어, 그때 이제 우리나라 종가, 어, 그러니까 환율이 거래가 우리나라 연휴 때 천사백 원이었는데 이게 지금 삼십 원가량 빠진 역외 환율에서는 천삼백칠십 원에 거래 중인 겁니다. 우리나라, 우리나라 환율도요. 어, 이렇게 아시아 통화가 어, 이렇게 강세를 보이는 부분이 이게 좋은 거냐 나쁜 거냐, 단기적으로는 좋을 수 있어요. 단기적으로는. 그런데 이게 장기적으로 갔을 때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경제적인 영향, 수출이 안 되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별로 좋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저는 우리가 쉬었을 때 이런 발생한 어떤 사건 중에 가장 큰 사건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단 시장이 불확실성이 이제 커진 가운데 단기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외국인 투자들 입장에서는 그럼 우리나라 환율 사, 환율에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 주식을 산다든지 우리나라 통화 가치를 가지고 있는 뭐 이런 놈들이 좀 좋을 수는 있겠죠. 다만 에프오엠씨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눈치를 볼 가능성도 있다. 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어, 좋을 것 같고요. 뭐 대선 한 달도 안 넘겼는데 뭐 어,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 뭐 난리 났죠. 뭐 이, 뭐 한덕수하고 김문수하고 서로 뭐 이걸 합의를 하느냐 안 하느냐, 김문수는 뭐 일정을 중단시켰냐. 근데 이제 뉴스를 또 봤더니 어 뭐 한다, 뭐 얘기하기로 했다, 뭐 이런 얘기 어 하, 하는 것 같아요. 예, 이런 얘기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뭐 한덕수던 김문수던 예, 단일화는 결정이 될 것 같은데 잡음이 굉장히 많음으로 인해서 중도파가 또 이탈할 가능성도 또 있다. 그리고 뭐 이재명 이 대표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뭐 이 사법 리스크 관련된 내용 있죠. 뭐 잘 아시는 분들은 이게 큰 상관이 없다는 걸 아시겠지만 이 부동층 같은 경우에 이제 저기 뭐야 중도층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에 영향을 받거든요. 그래서 대선 판도가 좀 막 흔들릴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서 관련된 종목들도 변동성이 이제 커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말씀을 어, 드리는 겁니다. 오늘이 월요일 같지만 <laughs> 오늘이 수요일이에요. 어, 이제 내일 에프오엠씨 회의가 에프오엠씨 이제 결과가 발표가 되는데 오늘 내일 글피 이제 삼 일밖에 이제 시장이 남지 않았기 때문에 뭐 시장에서의 이제 연속성 부분, 이제 시장, 이제 워밍업이 시장이 어느 정도의 사건을 받아들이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뭐 환율에 대한 영향으로 인해서 좀 우리나라 증시가 외국인들 매수로 인해서 조금 상승할 수는 있지만 그게 이제 장기적인 모멘텀으로 갈 건지 또 미국의 어떤 뭐 트럼프의 입이라던가 또 파월 연준, 연준 의장의 입에 의해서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앞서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보다는 지금 중국이 조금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렇다고 한다면 미국의 관세 영향을 덜 받으면서 어, 중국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플러스 알파를 가진 이런 섹터들, 모락모락 컨텐츠가 되겠죠. 이런 종목들에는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시라는 말씀 전달해 드리면서 오늘 주식공무원 아침 시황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식공무원의 시황 보시고 도움되셨다면 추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안녕, 빠이빠이, 짜이젠. 나가시기 전에 엄지척, 단골이시라면 들어오시자마자 엄지척 부탁드리겠습니다.